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갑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광물이 부족해.
예.
업그레이드 끝. 부속 건물 완성.
야, 야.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지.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모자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밤까마귀 가동. 명령 대기 중.
적 프로토스
임무
듣고 있습니다.
발견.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갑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간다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파괴드론 출격 중.
출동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출동 가능. 작전을 수행합니다. 임무 지시 접수.
자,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적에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을 시작합니다. 명령대로.
에너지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현대과학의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준비 완료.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상황은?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끝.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격 탐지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에너지가 모자라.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방어 성공적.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분단은 막을 수 없음. 벗어날 수 없음.
파괴드론 배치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동 중. 잘 듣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파괴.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았어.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적 발견. 제거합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즉각 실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해보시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업그레이드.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적의 재생 공유 중.
에너지가 모자라.
치료 진행 중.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밤까마귀 가동.
반드시 해내죠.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에너지가 모자라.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목표 방어함.
다시 말씀해
출동 가능.
상황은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확인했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공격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출동 가능합니다.
여기는 노바.
전장 상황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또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시스템 이상. 골리앗 가동. 밤까마귀 가동.
반드시 해내죠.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엇을 원하시? 명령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고 함. 공격해야 함.
시스템 이상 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임무 확인.
업그레이드 끝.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파괴 드론 배치 완료.
반드시 해내죠.
무엇을 원하시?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 재생 능력 공유 중.
명령.
치료 진행 중.
여기는 노바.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안전하다.
시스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무엇 명령 대기 중.
여기는 노바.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명령을
은폐 유닛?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대기 중. 지원 요청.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핵을 떠.
무엇을 원하십니까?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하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명령을
여기는 노바. 공격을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간 켜놓은 거야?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리핀, 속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